출산택일은 직접 아빠와 엄마의 사주를 참고하고 둘 사이에 가장 적합한 인연의 아이가 태어나는 것을 도와주는 일입니다. 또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겸재명리학연구원입니다. 추운 날씨와 코로나가 극성을 부리고요. 눈도 많이 내리고 전반적으로 서민들 살림살이가 위태로워 보입니다. 정말 어렵고 힘든 시기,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 신축년 새해를 힘차게 맞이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제왕절개 수술이라고 하지요. 출산택일에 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출산택일은 부모가 자녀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몇십억의 재산을 물려주는 것보다 좋은 사주를 만들어주는 일이야말로 중요하고 값어치 있는 일이 될 것입니다. 사주팔자는 재물, 명예, 건강, 배우자, 그리고 학업운 등 한 사람의 모든 것을 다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제왕절개라는 어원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제왕절개의 어원이 로마 시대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자연분만이 아닌 모체 복부절개를 통해서 출생한 후에 제왕이 되었다고 해서 붙여진 의학 용어라는 설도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카이사르는 황제가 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는 훗날 만들어진 이야기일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아기 엄마의 건강상 조건 또는 다른 이유로 수술을 해야 되는 불가피한 상황이 되었을 때 태어날 연월 일시를 잘 맞춰 출산한다면 제왕에 버금가는 부와 명예를 얻게 되는 좋은 사주를 가진 아이를 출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출생이라고 하는 것은 우주의 기를 받는 의식과 같으며 그 의식은 한 인간이 살아가는 에너지의 총체적 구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는 출산의 방법과는 무관합니다. 수술을 하든 자연분만을 하든 결과적으로는 환경적인 운명으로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의 생명체가 구성되고 열 달 동안 모체에서 성장해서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되는 순간이 바로 한 사람의 출생 연월 일시로 기록되는 것이지, 제왕절개 수술을 했다거나 자연분만을 했다거나 혹은 난산을 했다거나 순산을 한 것과는 다른 의미라는 것입니다. 즉 출산은 방법이고 출생은 시기인 것입니다.
조선시대 왕실에서는 훌륭한 왕자와 공주를 얻기 위해 입태일을 뽑아서 임금과 왕비가 합궁을 하고 출산이 임박하면 길일을 택해서 왕자와 공주를 출산하기도 했습니다. 이 입태일과 출산일을 잡는 업무를 담당하는 관리는 과거를 통해서 선발되었습니다. 제왕절개와 관련 있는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조선 초기 세조 때 사육신의 한 사람인 성삼문에 관한 흥미로운 이야기가 전해 내려옵니다. 성삼문의 어머니가 성삼문을 임신해서 산딸이 가까워지자 아이를 낳기 위해 친정으로 갑니다. 그런데 성삼문의 외할아버지는 사주 명리학의 조예가 아주 깊은 인물이었습니다. 성삼문의 외할아버지는 딸이 진통을 시작하자 해산을 돕기 위해 산실에 들어가려는 부인에게 다음과 같이 당부를 했습니다. 부인, 산실에 들어갈 때 다듬이돌을 가져가서 아이가 나오려거든 그것으로 산모의 자궁을 막아서 아이가 나오는 것을 늦추시오. 그러다가 내가 밖에서 됐다고 소리치면 그때 다듬이돌을 치워서 아이가 나올 수 있게 하시오. 이렇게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성삼문의 외할아버지는 미리 외손자가 태어날 시간에 맞추어 사주팔자를 헤아려보고 아이가 제 시간에 태어나는 사주팔자보다 두 시간 정도 늦게 태어난 것이 좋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부인에게 다듬이돌로 산모의 자궁을 막으라고 한 까닭이 바로 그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막상 아이의 머리가 나오기 시작하자 다듬이돌로 아이가 못 나오게 막는 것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성삼문의 외할머니는 딸과 외손자의 생명이 위험해질까봐 두려워서 밖에 있는 남편에게 이제 됐습니까? 라고 물었고 성삼문의 외할아버지는 조금 더 늦추시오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또 잠시 후에 성삼문의 외할머니가 다시 묻습니다. 지금이면 됐습니까? 라고 물었고 외할아버지는 이번에도 조금만 더 참도록 하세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마침내 다듬이돌로 막고 있던 것이 한계에 다다르자 성삼문의 외할머니는 마지막으로 물었습니다. 이제 됐습니까? 밖에 있던 성삼문의 외할아버지는 이번에도 조금만 더 참도록 해보세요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그러나 결국 산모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아이를 낳고야 말았습니다. 이에 성삼문의 외할아버지는 한탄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두 시간을 참아야 하는데 한 시간밖에 참지 못하고 아이를 낳는 바람에 환갑까지 살 수 있는 아이가 서른아홉 살에 죽게 되었구나. 성삼문의 외할아버지는 산실에서 세 번을 질문했다고 해서 새로 태어난 아이의 이름을 삼문이라고 지었다고 하는 이야기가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태어난 날짜도 중요하지만 태어난 시간에 따라서 운명이 바뀌는 사주팔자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이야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요즘은 산부인과 병원에서도 의사 선생님들이 수술이 불가한 날을 빼고는 산모들에게 거의 수술 날짜를 택일에 오라고 하는 곳이 많습니다. 예전 같으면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들이 일방적으로 날짜와 시간을 잡아서 통보하고 수술을 하곤 했는데, 최근에는 병원에서 산모와 협의하에 출산 날짜와 시간을 정한 곳이 많습니다. 제왕절개가 아닌 자연분만일 경우라도 시간만 약간 조절할 수 있다면 사주는 확 달라집니다. 사주에서 시는 자식과 직업의 자리이며 말년운이기도 해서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또한 태어난 시간으로서 부족한 음양오행을 채워 넣을 수도 있습니다. 출산 택일에는 여러 가지 고려해야 되는 사항이 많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그릇에 해당하는 격이 갖춰져 있는지, 그 격을 운에서 제대로 받쳐주는지, 재물은 관우는 일생 동안 한 사람의 생활에 대한 근거이니 어려움이 없을 것인지, 배우자 자식덕은 있을 것인지, 또 산모의 사주를 보고 무엇보다 안전하게 출산할 수 있는 날짜와 시간인지 등입니다. 이 작업은 사주 분석에 확고한 신념이 없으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사실 역학을 하는 한 사람으로서 출산 택일에 대한 고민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한 생명의 탄생에 어떻게든 간섭을 하게 되는 것이고 그 운명을 내가 만드는 것이 되는데 과연 옳은 것일까? 그리고 내가 택일한 것이 최선일까? 만약에 최선이 아니라면 천리에 맞는 것인지 두려운 마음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자연분만이 아니고 제왕절개를 통한 출산을 할 수밖에 없다면 담당 의사의 출산 시기 택일보다는 명리학자의 출산 택일이 산모와 아기의 건강 그리고 태어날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는 좋은 일이라고 생각되고, 특히 산모의 일진이 좋지 못한 날에는 수술 사고 등이 염려가 됩니다. 출산 택일은 보통의 택일과는 확연하게 다릅니다. 단순히 손 없는 날, 액 없는 날을 고르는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생년월일시에 따라 그 사람의 운명적 기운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최소한 나쁜 일시만 피한다 하더라도 평균 이상의 운명적 파워를 가진 아이를 출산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보통의 경우 출산택일은 출산 예정을 중심으로 십오 일간의 사주 기륭 분석을 통해 좋은 제왕절개 날짜와 시간을 선택하게 됩니다. 출산택일은 직접 아빠와 엄마의 사주를 참고하고 둘 사이에 가장 적합한 인연의 아이가 태어나는 것을 도와주는 일입니다. 또한 아이가 좋은 사주를 가지고 태어날 수 있도록 현재 시점에서 가장 우수한 택일 날짜를 선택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출산 택일을 선택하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잘못하게 되면 도리어 엄청난 실수를 하게 되는 것이지요. 따라서 출산 택일은 검증된 최고의 명리학자들이 할 수 있기에 아무에게나 맡겨서는 안 된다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최고의 명리학적인 이해가 있어야 가능한 것이며 단순히 믿거나 말거나 식의 택일이 아닌 인생의 가장 중요한 한 생명을 태어나게 하는 일인 만큼 최고의 길일로 소중한 아이와의 만남을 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출산택일은 산모와 아기에게 적합한 날짜가 선택되어야 되고 더불어 최선의 가족 구성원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제왕절개 수술, 즉 출산택일에 관해서 전체적으로 살펴봐 드렸습니다. 출산을 앞둔 예비 엄마들의 건강한 출산을 기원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갖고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늘 행운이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